거점에서 티타임, 글, 그림, 빙수. 루시우로 플레이하기 좋아하는 맵이 몇 곳 있는데 그중 하나가 일리오스.
똥조 보시죠.
가령 메이가 궁을 쓰고 심지어 아나뽕을 받으며 와도 넌 강해졌다. 돌격해.
<laughs> 다들 제 앞에서 비키세요. <laughs>
저리 가!
낙사시켜버리기.
너 죽는 줄 알았다.
가끔 아나로 플레이하는데 굉장히 열심히 어필하는 겐지를 만난 적이 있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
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 왠지 비장해짐. 넌 강해졌다. 돌격해.
영웅, 내가 된다. 자, 헤이, 세이, 어. 치유가 필요하다.
살려요.
어!
어? 그래도 팟찌로 나왔다. 살리면 좋았을 텐데.
하나님 덕분에 팥찌를 받았습니다.
여기서 잠깐. 실제 겐지 플레이어들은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. 그냥 아, 나 너무 잘했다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제가 아나 유저거든요.
뽕준 캐릭터가 팟찌로 나오면 꽤나 뿌듯하달지. 근데 잘 죽어서 잘 안함.
안녕.
그만 괴롭혀.
안녕, 자기.
언젠가 솔저로 플레이하는데
솔저 칠십육 작전을 시작한다. 겐지가 하늘 난다.
안녕, 자기.
지금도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.
네, 무지 공격적인걸.
황금 무기를 든 메르시가 있었다.
황금 빗자루.
저는 빗자루를 잃어버렸답니다.
뭔 소리야 그게?
어?
오늘 당직은 메르시 세븐티식스입니다.
예?
에?
이후 메르시는 정말 딱총으로만 플레이했고.
솔저님, 치료 좀 해주세요.
이걸 이기네.
그러게 말입니다.
그러게 말입니다.